왔습니다. 예, 한 마리. 아, 다. 아, 좋다. 예. 아, 다 손. 예, 벌써. 아, 이 두 마리가. 이야, 손맛 죽인다. 어, 쭈구리. 어, 예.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간딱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일 수요일. 자, 풍화리 갑니다. 통영 풍화리. 자, 풍화리 가가지고 좀 살 것 좀 사고, 자, 인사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가보겠습니다. 사사사. 안녕하세요. 예. 오빠, 한 개, 한 개, 두 개. 음, 저는, 저는 파티, 이거다. 이거는 숙성밑밥. 예. 시장님들, 오늘 풍화리 태성레저 왔습니다. 예, 태성레저. 네, 반갑습니다. 예. 아메리카노. 예. 아, 딱 맛있네. 연하게 좋네. 가자, 출발!
시청자님들, 풍화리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어 포인트입니다. 전어 포인트. 예. 오늘 앉아서 좀 진행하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볼락대, 예. 볼락대에 전어 카드 채비, 예. 뽕돌 칠 호, 예. 스피닝 삼천 번, 예. 노래가 오늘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간이 맞는지, 자, 한번 해보시죠. 예. 자, 보자. 먼저 바닥을 딱 찍어 가지고 한 바퀴만 해보십니다. 수심을 찾아야 되니까. 자, 일단 바닥을 찍어 가지고 한 바퀴만 살짝. 예. 최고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밑밥. 예, 밑밥은, 밑밥은, 자, 조주 가는 방향 보고 잘 뿌리셔야 됩니다. 자, 밑밥. 예. 오케이. 한번 해보십니다. 어, 앉아서 할게요. 어, 어, 오랜만에 느껴봅니다. 전어 손맛. 어우, 전어 씨알 좋네, 오늘도. 어, 히트, 오케이. 어, 빠졌다. 이줄 알았습니다. 이줄 알았어.
밑밥을 좀 뿌려야 된다. 밑밥을 좀 뿌려야 돼. 오, 왔다. 또 히트, 오케이. 왔습니다. 어, 오케이. 와, 옆에 것도 왔다. 에, 왔어요. 왔어. 어, 히트, 오케이. 왔어. 아, 이 두 마리가. 이야, 손맛 죽인다. 어, 쭈구리. 오, 예. 오, 두 마리. 오, 두 마리. 오, 한 번 더 짓다. 두 마리. 히트, 오케이. 한 마리 왔습니다. 바닥에서 두 바퀴. 천천히. 예, 아, 또 손맛 좋다. 야, 역시 풍화리 나를 안 버리는구나. 위에서 문다. 위에서. 야, 입질 한번 했는데. 건드리는데. 히트, 오케이. 오케이, 시장님들 한번 왔습니다. 아이고, 손맛 좋다. 역시. 오, 와, 역시 죽인다, 손맛. 우후, 손맛 좋다. 역시 살아있다. 씨알 좋습니다, 시장님들. 와, 끝났다, 끝났어. 아, 히트 왔다. 왔다. 어, 왔다. 왔습니다. 아, 오케이. 우, 위에서 문다, 위에서. 위에서 문다. 수온이 좀 찼네, 오늘. 나는 따신데.
밑에 오케이 왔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오케이. 오늘 좀 쫙 이 아들이 힘이 좋다. 와, 좋아 좋아. 쭉쭉 짠다. 아, 우와, 이거 좋습니다. 우와, 씨알 보세요. 씨알, 우따 크다 커. 크다 커. 어따매. 어따 빵빵하네 빵이. 허허 참네. 시청자님들 얼마나 좋습니까? 편안하게 앉아가 이러면 아이고 경치 구경도 하고 전어 손맛도 보고. 아따 간이 맞다 간이 맞아. 아따 오늘 좀 간이 좀 맞네. 아 편안하게 앉아가 뭐. 예. 수심 체크만 잘하고 뭐 바닥 찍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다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예, 반복적으로. 예. 시청자님들 저 들물에 오후에 지금 먹고 농어남 출연 가보시. 농어 농어함 있는가? 예. 농어가 있는. 예. 아, 시청자님들 농어 포인트 왔습니다. 예. 일 호대에다가 이 호 막대치, 예. 수성치 이 호, 예. 목줄 일 점 칠오, 예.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농어 있을란가 없을란가 한번 해봅시다. 있으면 물긴데. 아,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어, 왔습니다. 한 마리. 아, 다. 아, 좋다. 아, 다 손맛이긴다. 야, 야, 처방다. 야, 아, 좋다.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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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자, 농어 한 마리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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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라. 시청자님들, 낚시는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와, 복어가 너무 많습니다. 복어가 엄청 신이 많네. 복어. 복어 새끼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낚시가 안됩니다. 예. 와, 내려가면 복어 새끼, 몇 개야 복어 새끼. 와, 엄청나게 많네, 복어가. 자, 집에 가시다. 농어, 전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한잔 하시지. 된장, 예, 깨소금, 참기름 딱 이래가 전어부터 한번 볼게요. 음, 음, 맛있네.
농어, 농어 뱃살, 농어 뱃살이. 음, 아, 다 맛있네. 일단 농어 한번 싸먹어보겠습니다. 농어 초장, 마늘, 땡초, 안녕하시지? 아주. 아, 너무 맛있냐? 요즘 뭐 수온이 좀 올라가야지, 예, 고기 좀 잡지. 와, 요즘 고기 잡기 힘듭니다, 진짜. 아, 전어가 고소하게 맛있네요. 아, 음, 아, 시청자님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요 남은 거, 제 요 좀 소주 남은 거 한 병 먹고 딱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